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한자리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 생각을 살피시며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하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심령 가운데 터치하여 주옵시고 진실로 하나님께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할 수 있는 지혜로운 당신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심히 약한 종 하나님께서 세우셨사오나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진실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들이 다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약에 보면 그 다윗과 골리앗이 나오죠. 다윗의 어떤 기질이 그 당시에 골리앗에게 나가서 이렇게 골리앗을 쳐서 물리칠 수 있었을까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사무엘이 다음 와서 다음에 사울 다음에 얘를 왕이라고 기름 부어 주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어 주셔서 자기는 어떤 어려움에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다윗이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과연 그랬을까요? 그 당시에 골리앗이 그 이스라엘하고 서로 전투를 시작하면서 굉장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독하고 그 싸움을 돋구는 그 화를 내게 만드는 그런 언사들을 많이 했어요. 그걸 그 이스라엘 군인들은 사십 년이나 듣고 있었어요. 근데 다윗이 그 심부름으로 가가지고 골리앗이 하는 그 모독하는 말을 듣고서는 그는 속이 울렁거려서 견뎌낼 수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기질이 정말 그런 그 싸움하는 어떤 그 군인 기질 때문에 그렇게 했을까요? 그는요, 평소에, 평소에 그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엄청 사랑했어요.
다윗은 그 자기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언제나 느끼면서 살아왔었어요. 그래서 그는 이 목동으로서 양을 치는 그 들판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근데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 골리앗의 그 모독하는 그 말을 듣고서는 견뎌낼 수가 없었어요. 이게 뭐냐면 다윗이 어떤 그런 자, 그 군인의 기질이 있었던 거 아니고 다음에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았기 때문이 아니고 평소에 그는 하나님을 사랑, 무척 사랑하는데 그 사, 자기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모독하는 말을 듣고서는 그래서 그 부, 의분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 아끼지 않고 정말 죽을 각오하고 자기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을 대신해서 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께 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거다. 내가 양을 치면서 양을 해하는 그 짐승 나타날 때 그들이 짐승들과 싸울 수 있는 그 용기가 있듯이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걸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그는 평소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는 다음에 그 왕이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련과 훈련을 겪은 다음에서야 왕이 됐거든요. 그 당시에 그 어린 목동이 그런 기질을 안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평소에 내 삶 가운데서 내가 섬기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진실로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다윗이 그 구척장신 골리앗에게 나가서 그 조그만 꼬마가 나가서 싸움을 도 그런 행동할 수가 없죠. 오늘 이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건 지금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이런 제목을 하고 지난주에 기쁨의 근원 제목을 했지만 사실은 그 전주에는 천국 시민의 삶이라는 그 제목의 지금 세 번째 시간이 되는 겁니다. 천국 시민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어떤 삶을 사는 건가? 그래서 천국 시민의 제목이 그 믿음에 굳게 있어서 우선 서로 한 마음을 가지라는 게 첫 번째 말씀드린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정말 항상 어떤 일이 있어 우리는 기뻐해야 한다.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내 이 삶의 원동력이 된다는 얘기예요. 기쁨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만날 날이 정말 하루하루 더 가까워 가니까 좀 더 내 자신을 포기하고 좀 더 손해보더라도 우리가 얼마나 너그러운 사람인가를 이 세상에 보여주는 데 우리의 전심전력을 다하자는 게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번째 시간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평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자는 얘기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는 얼마나 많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 사백십삼 찬양 부를 때로 이 세상에는 참 근심 걱정할 거 많고 곤고한 일 많고 죄악이 많은 세상입니다. 이 세상이요, 점점 살기가 나아질 거라고 혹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특히 우리나라는 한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살기가 시, 심히 어려웠어요. 오륙십 년 전간에 먹고, 먹는 것마저도 하루 세 끼 먹는 것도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좀 나아졌으니까 우리의 삶이 살기가 좀 좋아졌다고 생각합니까? 먹고 사는 거는 좀 나아졌는지 모르지만은요, 우리의 인간 정신은 더 피폐해지고 있죠. 사실은 점점 갈수록 사람 살기 더 힘들어집니다. 먹고 살기가 힘든 게 아니라 우리의 이 생존 자체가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난 그 이 진화론자들이 하는 그 이론에 대해서 참 어떻게 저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왜냐면 그들은 뭐예요? 우연히 이렇게 이 세상에 잘 적응해가지고 사람이 발전해 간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단세포 동물이 뭐 이렇게 사람까지 이렇게 발전해 나간다는 얘기예요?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점점 더 부패해지고 어때요? 어디 한 군데 가만히 하면 손 안 대고 내버려 두세요. 먼지만 쌓여요. 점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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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써져. 우리 사람 손 안 가면은 집안도 그렇잖아요. 사람 손 안 가면은 거기는 지저분해지고 부패해지고 어지러워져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복잡하게 발전되어 나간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지 난 도저히 그건 이해가 안 가요. 여하간 앞으로는요, 점점 더 살아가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가끔 생각해요. 우리 혜림이 하림이가 정말 어른이 될 때는 더 많이 힘들 텐데, 애들 보면서 그런 생각하면은 마음이 찐해요. 점점 살기 힘들어집니다. 절대로 좋아지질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질수록 세상의 악한 영들, 이 악령들은 더 발악을 하거든요. 조금만 틈만 있으면 어떻게든지 파멸시키려고 애를 쓰거든요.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천국 시민다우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전 인터넷에서 어떤 걸 보다가 이런 얘기를 봤습니다. 아마 미국 사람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한 의사가 아프리카에 그 봉사를 하기 위해서 아프리카의 한 부족 마을에 가서 살았을 때입니다. 그런데 그 부족 마을의 추장 아들이 참 잘생기기도 하고 그 유학까지 갔다 와가지고 참 그 엘리트로서 정말 추장감으로서 그런 훌륭한 청년이 유학을 갔다 와서 이제 장가를 갈 때가 됐는데, 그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저 추장 아들이 누구를 신부를 택할 건가 하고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데요. 어느 날에 이제 그 추장 아들이 신부 될 사람한테 청혼을 하러 가, 간답니다. 그런데 그, 그 청혼하는 방법은 그렇대요. 대개 암소 한 마리 가지고 청혼으로 간대요. 조금 특별하면 두 마리래요. 세 마리 끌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대요. 근데 이 추장은 아들은 뭐냐? 아홉 마리를 끌고 가더래요. 그래서 그냥 다들 눈이 동그래. 도대체가 어떤 여자한테 청혼하러 가는데 저렇게 암소 아홉 마리나, 도대체 그 말에 그런 역사가 없었는데 그렇게 끌고 가나. 따라갈 수밖에요. 따라갔는데 어느 한 집에 들어갔는데 그 집에 들어가는 거 다들 다들 심한 추장이 자, 자기 정신이 아닌가 보다. 왜냐면 그 집 사는 그 생활도 그 마을에서 별로 그렇게 뭐 정말 추장 며느리감이다 하는 정도가 아닌 그런 집의 그런 처녀였답니다. 그리고 그 처녀 자신도 좀 어떤 그 병약했었대요. 그 외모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굳이 그렇게 정말 어떻게 그런 여자한테 청혼하러 갔나 하는 정도로 실망을 주고 말았답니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 의사도 이제 거기서 자기 기간이 끝나가지고 귀국을 했는데 한 몇 년, 한 근 십 년 가까이 지난 다음에 그 아들이 추장이 돼가지고 초청을 해왔더래요. 그래서 하여간 이 의사도 궁금하기도 했겠죠. 그냥 초청을 해서 갔습니다. 추장집에 딱 가보니까 자기가 옛날에 생각하던 그 여자는 눈치고 본래 없더래요. 이상하다고 이제 자기는 좀 의아해하고 있는데 그 이제 추장이 됐으니까 추장이 하는 얘기가 이 얘기를 하더랍니다. 자기가 청혼으로 갈 때 분명히 내가 소 한 마리만 가져가도 그 청혼이 응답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그 청혼 받은 여자의 삶이 그때 끌고 간 그 암소가에 대해서 그 여인의 가치가 결정이 되어진다는 것은 자기, 자기가 알고 있었다. 그래서 자기가 참 사랑하는 여인이 그렇게 소 한 마리 값으로 매게, 매고 싶진 않았다. 그래서 자기는 아홉 마리를 끌고 갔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동네에서 뭐 전부 다 저 사람은 소 아홉 마리를 받고 시집간 사람이 하는 그런 평판이 나지 않겠어요. 그게 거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지려고 굳이 노력을 하더랍니다. 절대로 자기는 지금 당신 손, 소 아홉 마리 값을 하라고 말 한마디 안 하고 누가 당신 이렇게 고쳐 저렇게 고쳐 말 한마디 안 했는데 항상 있는 그대로 당신을 사랑한다는 예, 말밖에 안 했는데 열심히 하여간 자기를 가꾸고 자기 그 공부도 하면서 가서 영어도 엄청 잘하더래요. 그 당시에 그 의사가 그 말이 있을 때 사람하고 전혀 딴 사람으로 변했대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과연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우리는 또 어떻게 살아왔는가? 우리는 어떤 가치가 있어 우리에게는? 소 아홉 마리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고 우리를 사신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나라 백성이잖아요. 정말 우리의 자존감이, 그 추장 부인은 그러니까 자기 자존감이 생기잖아요. 난 아홉 마리 받고 그 청혼을 승낙한 사람. 난 아홉 마리 값을 지닌 사람이야. 그래서 자기 그 자존감을 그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얘기예요. 우리들 자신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하면서 죽, 죽이시기까지 하면서 우리를 그 값으로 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천국 시민으로서 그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노력하고 왜 너희들 열심히 해가지고 그렇게 해. 참 어렵고 힘들죠. 근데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무능함까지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그런 일을 하는데 도와주시려고, 세상적으로 성공하는데 도와주려고 오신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고 작정한 사람, 하나님의 천국 시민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도와주시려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셨거든요. 우리는 뭐예요? 마음먹기 달렸다고 늘, 늘 말씀드립니다. 진심으로 내 마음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 시민답게 살아가겠다고 결정하고 거기에 결심하고 정말 하나님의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그대로 나아간다면 그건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죠. 우리 사사기 육 장 그 기드온의 이야기에 이렇게 나오죠. 그 제단을 쌓고 그 제단 이름을 여호와 살롬이라고 붙였습니다. 어떤 상황이 이렇습니까? 그 당시 굉장히 살기 어려워서 숨어서 기드온이 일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 하나님이 만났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때 하나님을 대면하고 산 사람은 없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아, 이제는 죽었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너 안 죽는다. 너 죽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과 대면하고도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이 평안이 임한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라고 그래서 그 제단 이름을 여호와 살롬, 하나님의 속성, 여호와의 그래서 이름 가운데 하나가 여호와 살롬이라는 이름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평강의 하나님. 하나님 속에 주시는 그 평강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을 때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쓰임받는 귀한 일꾼이 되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평강 없이는 우리가 할 수가 없거든요. 오늘 우리 본문 말씀 우리 육 절 보면은 참 쉽질 않아요. 이 문구대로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뭐 특별히 뭐 염려할 거 따로 있게 아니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nothing입니다. 우리가 그 어린 아이들 키우면서 생각해보죠. 지금 어떤 면에서는 혜림이 좀만 돼도 염려하고 근심하는 거 많아요. 뭐 이거 잘못하면 어떡하지, 저거, 저거 잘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근심하는 거 많은데, 단 한 가지, 아빠 엄마한테는 아빠 엄마가 뭐가 잘못하고 그런 거 걱정 염려 안 해요. 어린아이들은요. 아빠 엄마는 무조건 자기들 얘기 들어줄 걸로 알아요. 지금 하림만 해도 할아버지 앞에서는 굉장히 그 점잖게 행동을 하다가도 엄마 앞에서만 서면 애기 노릇 어리광 하거든요. 엄마는 받아주는 줄 아니까 그래요. 바로 그러한 심정이 되지 않으면은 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입니다. 정말 그 하나님 아버지가 정말 그런 친밀감, 내가 아버지로서 정말 어린아이들이 자기 부모를 대하는 것처럼 그런 친밀감을 가진 아버지로 생각이 되어지면은 <clears throat> 염려할 게 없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이렇게 말씀의 약속을 줬으니까 그 약속대로 지키실 하나님 우리가 알잖아요. 근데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암송도 많이 하고 있는 말씀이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시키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적용해서는 요구되어지는 것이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 믿음의 바탕 위에서만 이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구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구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겠다고요? 아니에요. 우리 육십칠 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어봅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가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실 건가? 우리가 잘못 구하는 거 응답 안 해줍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것을 기억해야 할까요? 우선 이, 이 말씀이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 그것이 바탕이 됩니다. 먼저요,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같이 정말 버림받아 마땅한 우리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자기 독생 예수까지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사랑. 그러면서 우리들에게는 뭐예요? 이 문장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항상 우리의 유익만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유익만을 구하는 것. 우리가 뭔가 기도해서 들어줬다가 그것이 우리를 해할 수 있는 거라면은 하나님은 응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셨다. 그것 가지고 원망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내 기도 안 들어주신 것이 나에게는 더 큰 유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자기의 독생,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보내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나를 사랑하셨고, 그리고 언제나 나의 가장 유익한 것만, 어느 것이 유익한 건지 유익하지 않는 건지 하나님은 알고 계시거든요. 두 번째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홀로 아시는 하나님의 지혜.
지금 내가 보기에는 어떤 게 여자가 받는 아실 거 없어요. 오직 하나님 홀로 내게 가장 유익한 것이 뭔지, 내게, 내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만이 알고 계셔요. 이런 걸 제대로 믿을 수가 없으니까 내 기도 응답 안 해주시면은 큰 문제 생길 것 같으니까 딴 방법으로 강구해서 자기 그거 이뤄내려고 애를 쓰죠. 다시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꿈이 있죠. 예수님의 그 꿈이 있죠. 그 꿈을 우리가 노력하고 애써서 그 꿈을 이루어 드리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안 되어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온전히 온전히 순종하는 삶만 살아가면 돼요. 서두에서 말씀드린 다윗처럼 하나님을 살았는데 그 하나님을 못하는 그 말도 그 의분을 느꼈을 때 그건 자기 목숨 아끼지 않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물리치도록 해주신다 이겁니다. 다윗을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왕이 될 때까지 자기가 왕 되려고 노력한 부분 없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 되려고 애쓴 거 없어요. 오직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죄를 범할 수 있습니까? 고람되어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 우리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하나님의 그 꿈을 이뤄나가는데 우리를 삶에서 들어 올리시는 거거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가장 유익한 것만 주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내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홀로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 지혜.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우리에게 최선의 것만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으시잖아요. 내 눈으로 보고 내가 계산하기에는 과연 이것이 이루어질까 하고 의심스러운 부분도 있겠죠. 아마 다윗이 그렇게 쫓겨다니면서 정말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나한테 와서 이렇게 기름 부어줬는데 지금 이제 사울은 도저히 자기가 다음 사울 왕이 될 것 같으면 그 전에 죽을 것 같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섭리하셔서 자기 손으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찬스에도 그를 죽이지 않고 내버려 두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처리하시고 그 다음 왕으로 세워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를 맡긴다. 바로 이 얘기가 그 얘기를 좀 이렇게 복잡하게 늘렸었어요. 나를 사랑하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돌봐주신다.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항상 우리의 유익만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합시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홀로 아시는 하나님의 그 지혜를 믿읍시다. 우리에게 최선의 것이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그 능력을 믿잖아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빌립보서 육 장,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뭘 염려하시겠어요? 오직 우리는 우리의 다른 어떠한 문제도 하나님께 가서 내놓는 거예요. 그것이, 이것이 좋은 건지 아니면 그건 상관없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걸 그대로 하나님께 내놓을 때 어떻게 내놓는다고요? 지금 얘기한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가장 유익할 거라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생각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께 내놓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가지고 이 세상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가지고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게 하고 우리 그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의 그 여호와의 샬롬, 그 평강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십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우리의 감정 요동칠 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기만 하면, 이 믿음의 바탕 위에 우리를 세워놓기만 하면 이 말씀이 문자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이 되어진다 이겁니다. 정말 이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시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큰 평안이 임할 줄 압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세상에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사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내가 하려니까 힘들고 내가 하려니까 어렵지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어려운 일 하나도 없사옵니다. 악한 원수마귀가 어떠한 계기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사오니 이러한 믿음을 갖고 진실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믿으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